오늘은 사상 시외버스 터미널로 한번 가보자. 갔는데 가자마자 이놈을 만난 거야. Where from 하니까 한국말로 대답을 하더라고. 어디 가냐니까 영도를 간대. 와, 씨발 또 족같대 그거. 어?
아, 아, 네, 아, 네, 네.
아이, 좀 미안해, 미안해. 그 영도에 간다는 거야. 영도.
영도에 예?
어?
아니, 아니, 나무위키에서 봤는데, 나무위키에서 영도에 이혼하신 그 아내가 있는데, 아니,
뭐. 니 왜 그런 거 찾아보는데, 나.
에? 아니, 그 나무, 이게 찾아,
니 왜 그런 거.
아니, 죄송합니다. 포대장 형 별명이에요?
남자들이 부를 때는 이제 나를 부를 때는 이제 포대장, 포대장 하는 거지.
아, 예, 아, 아.
이제 여자들이 나를 꼬실 때 포, 포 이렇게 하거든.
아, 여자들이 포기한 남자가 여포.
아이, 참내 뭔 소리 하고 있나.
아, 여자들이 꼬실 때 왜 포 그래요?
여자들이 나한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촉촉한 눈 포, 뭐 이렇게 하지.
아,
어? 포, 이렇게 하면.
근데 왜 이혼하셨어요?
팩폭이구만.
뭐? 뭐, 임마, 안 맞으면 이혼할 수도 있지, 임마. 아, 피곤한 스타일이네, 진짜, 씨.